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데뷔전이 열렸습니다. 토트넘은 프랭크 체제에서의 첫 승을 거뒀고요. 이 대 영으로 레딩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토트넘은 전반 열한 명, 후반 열한 명 모두 전부 다른 라인업으로 구성했고요. 일 조와 이 조 느낌으로 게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랭크 체제 아래서 토트넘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손흥민, 양민혁은 어땠는지, 미리 계약해놓고 이번에 데려온 부슈코비치, 또 이번 여름에 계약해서 데려온 쿠두스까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토트넘의 프리시즌부터 다음 시즌까지 쭉 계속해서 리뷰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전반 라인업입니다. 제가 느꼈던 건 전반 일 조와 후반 이 조의 밸런스가 반반 섞어서 나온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골키퍼부터 이제 후방의 포백 라인은 충분히 이제 리그에서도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조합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후방 빌드업의 퀄리티 역시 일 조가 더 나았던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무어나 알피 디바인 같은 선수들의 또 한 번 실험 경기가 됐고요. 솔랑키가 원톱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차이점으로 느껴졌던 건 비중이 올라간 롱볼 빌드업이 있습니다. 확실히 긴 거리라도 줄 수 있으면 주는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뭐 게임 모델 자체가 롱볼 축구라는 얘기는 아닌데, 포스텍 때는 공 가지고 소유하는 것에 조금은 비중을 뒀었다면 프랭크는 소유권을 잃는 한이 있더라도 조금 더 용감한 패스, 조금 더 과감한 다이렉트 패스를 주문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려있으면 전환하는 패스의 빈도가 높았고요. 지금 이제 킨스키가 공을 잡은 상황이 막 상대가 세트피스를 막아내고 올라오는 장면이었어요. 그때 수비한테 패스를 줄 수 있는 상황이 있었는데 그냥 킨스키가 롱킥을 해서 포로 쪽으로 정확히 연결을 해버리거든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아, 확실히 이런 부분들이 달라졌구나. 그리고 이렇게 킨스키가 한 번에 때려주는 저런 킥 같은 걸 보면 아, 확실히 골키퍼의 롱킥 능력도 중요해질 것 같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래쪽에 벤탄쿠르의 사진도 넣었는데요. 벤탄쿠르 역시 사이드 쪽에 벌려있는 선수에게 롱패스를 넣어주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롱킥을 한다는 건 또 상대가 전방 압박을 제대로 안 했을 때는 매우 효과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죠. 짧은 패스로 여러 번 거쳐서 나가는 속도와 롱킥으로 한 번에 나가는 속도, 당연히 롱킥으로 한 번에 나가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겠죠. 물론 더 정확하긴 어렵겠지만 정확만 하다면 최고의 스피드를 가지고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키퍼의 빌드업 능력 중요해질 것 같다고 느꼈고요. 또 오늘 눈에 띄는 뿌리 중에 하나는 토트넘이 비대칭 운영을 시도했다는 건데요. 포백 중에 우도기를 높게 올리는 운영을 했습니다. 포로, 로메로, 단소 이렇게 세 명이 쓰리백을 맡고요. 우도기가 약간 왼쪽 윙어처럼 높은 위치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왼쪽 윙어로 출전했던 무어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플레이하는 형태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포스텍 때의 토트넘은 센터백 두 명의 앞에 수비형 미드필더 하나, 그리고 풀백을 가운데로 좁힌 이 삼 빌드업이라고 했을 때는 지금 토트넘은 삼 이 빌드업의 형태를 가져가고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걸 보니까 생각나는 게 바르셀로나 한지 플릭의 빌드업이 생각났습니다. 바르셀로나가 하피냐를 왼쪽 윙어로 출전시키면서 발데라는 좌풀백을 높게 올립니다. 그리고 하피냐를 가운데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사용하기 위해서 좁혀놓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바르셀로나는 완전 투볼란치 느낌보다는 더용이 일단 공을 받아주는 역할을 해주고 페드리는 반칸 정도 올라간 그런 느낌이죠. 뭐 어쨌든간 이 후방에 포백을 사용하는 그런 형태 자체는 바르셀로나와 꽤 유사하게 가져간 느낌이 있다. 당연히 뭐 바르셀로나를 보고 따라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형태가 비슷하다는 거고요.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는 우도기가 되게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우도기의 공격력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우도기가 이십삼 이십사 시즌 포스텍의 첫 시즌에서는 아주 좋은 공격력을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반면에 이십사 이십오 시즌, 지난 시즌에는 좀 아쉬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도기를 이런 식으로 높게 올려 쓰려면 이십삼 이십사 같은 공격력을 보여줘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됐으면 앞쪽으로까지 공이 갔는데 공을 뺏겼다. 그럼 우도기의 자리가 텅텅 비어있기 때문에 지금 단소 위치에 있는 센터백의 커버 능력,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가 어느 정도 범위까지 커버를 해줄 수 있느냐, 그리고 이선의 미드필더들이 일 차 압박을 얼마나 잘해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또 중요해지겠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공간에 놔주려는 시도들이 좀 많이 돋보였습니다. 토트넘 전방 쪽 공격수들이 대부분 빠른 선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솔랑키라든지 존슨 이런 선수들이죠. 그리고 오늘은 솔랑키가 특히 이런 장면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팀 선수들이 사이드에서 공 잡았을 때 전방 쪽에 공간이 나면 그냥 쉬지 않고 계속해서 공간 쪽으로 뛰어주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솔랑키가 그 외에도 많은 에너지를 소비했죠. 앞쪽에서 공격 마무리되고 바로 강력한 압박을 가져갈 때도 있었고요. 또 뭐 쉽지 않은 공들, 그런 거 전방에서 싸워주고 등으로 버텨주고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시도 때도 없이 공간 침투하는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또 오늘 경기만 봤을 때는 솔랑키가 어느 정도 또 헌신적인 역할을 해야겠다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솔랑키 개인적으로도 발전시킬 부분이 하나 있다고 느꼈는데 그건 바로 일 대일 돌파 능력입니다. 이제 솔랑키가 어느 정도 이런 공간에서 공을 받게 되면 수비와 일 대일 상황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날 거거든요. 그리고 그 일 대일 상황이 일어나는 위치가 뭐 박스 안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슈팅 범위 안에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런데 오늘 솔랑키는 자기가 돌파하는 스트라이커 느낌보다는 뭐 버티고 동료에게 기회를 열어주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플레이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솔랑키 개인적으로도 피니싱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세팅을 할 수 있게 일 대일 능력이 더 성장되어야 프랭크 감독 아래서의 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후방 빌드업 시 전개 장면도 한번 눈여겨볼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토트넘의 롱킥의 빈도가 늘어났다 뿐이지 항상 롱킥만 때리는 건 아닙니다. 지금처럼 짧은 빌드업이 가능할 땐 짧은 빌드업으로 수행을 했고요. 패스 하나하나의 과정이 세 명이 관여를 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브렌트포드가 빌드업 할 때 보면은 이제 투볼란치로 나왔지만 꼭 그 중에 한 명이 내려와서 받아주는 걸 전문으로 하는 선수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투볼란치도 미세하게 역할이 나눠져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토트넘에서는 그 투볼란치 중에 벤탄쿠르가 전문으로 공을 받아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투볼란치 중에 한 명인 사르와 벤탄쿠르의 높이 차이가 계속 나는 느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볼란치, 그러니까 사르는 사실 가장 압박이 강한 중앙 지역에 있기도 했고 또 수비들이 한 명씩 붙어 있다 보니까 뭐 직접적으로 공을 받고 돌아서는 역할은 많지 않았고요. 어떻게 보면 빌드업의 미끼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로메로, 벤탕, 포로 이렇게 삼자 패스로 빠져나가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감독이 바뀌기 전에도 토트넘이 하고 싶어 하던 빌드업 형태였고요. 기존의 빌드업 형태에 프랭크식 색깔을 조금 묻혔다. 이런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경기를 보면서 계속해서 로메로에게 감탄을 하게 되는데요. 특히나 전반전에 유효한 공격 장면 중에 로메로의 기점 패스가 정말 많았어요. 지금 대표적인 장면인데요. 로메로가 이런 식으로 몸을 반쯤 열어놓고 라인과 라인 사이로 깔아주는 전진 패스 퀄리티가 진짜 미쳤습니다. 이게 전성기 부스케츠도 이런 거 잘하고 지난 시즌 바르셀로나의 쿠바르시라는 센터백도 이런 식의 패스를 잘하는데 저 몸을 반쯤 열어놓는 게 저는 좋은 디테일이라고 생각해요. 몸을 열어놓는다는 건 위쪽에 있는 포로에게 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몸의 방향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 가능성을 가진 상태에서 갑자기 앞으로 딱 찔러버리니까 이제 상대 수비 블럭의 텐션이 딱 살아있다가 한 번에 고무줄이 끊어진 것처럼 팡 풀리는 거죠. 이런 식의 패스를 로메로가 경기 중에도 많이 했다. 지난 시즌 유로파 리그라든지 뭐 리그에서도 이런 전진 패스가 있었기 때문에 토트넘이 후방에서 고급진 빌드업을 할 수 있었다. 그래서 로메로를 지킬 수만 있다면 저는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서 공을 받은 미드필더가 돌아서면 네 명 바보 만들고 시작하게 되는 거잖아요. 첫 라인이 네 명이니까. 그래서 이 로메로의 전진 패스, 토트넘의 다른 선수들이 가져올 수 없는 그런 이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반전 로메로가 있을 때 토트넘의 후방 빌드업이 훨씬 더 안정되었다. 이런 느낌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전반전은 영 대 영으로 끝나고 이제 후반전으로 들어갑니다. 후반전 열한 명 전부 바꿨고요. 후반전엔 골키퍼가 비카리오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랭크셔, 돈리 같은 선수들의 실험 무대가 됐고요. 쿠두스가 과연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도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계약을 먼저 해놓고 이번 시즌에 드디어 합류한 부슈코비치.
어떤 센터백인지도 궁금했고요. 손흥민의 컨디션도 확인할 수 있는 후반전이었습니다. 일단 후반전에서 눈에 띄었던 선수 단연 쿠두스입니다. 영입생이라서 제가 더 눈이 갔던 것도 사실은 맞는데요. 그럼에도 되게 번뜩이는 모습들이 있었어요. 지금 장면 자체가 저 공간 사이에서 결국엔 빠져나가서 좋은 cutback까지 이어나가는 장면이거든요. 그런데 토트넘에서 저 공간에서 개인기로 빠져나갈 수 있는 선수가 별로 없었죠. 아, 그런데 이 모습을 보니까 아, 확실히 쿠두스 이래서 영입한 거구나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비단 이 장면뿐만 아니라 쿠두스가 중앙에서 상대 덩치 큰 센터백들한테 압박을 당하고 있는데도 중심이 워낙 낮고 버텨주는 힘이 좋고 근력이 좋기 때문에 거기서 또 버티면서 빠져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봐도 아, 쿠두스가 확실히 좋은 선수구나 라는 게 느껴졌고, 이제 토트넘이 역습 갈 때 내지는 토트넘이 공을 뻥 쿠두스 쪽으로 차놨을 때 한 턴은 버텨줄 수 있는 선수다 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좁은 공간 탈압박 능력, 지금 왼쪽에 있는 장면이고요. off the ball로 공간에 빠르게 뛰어들어가는 움직임도 저는 괜찮다고 봤어요. 그래서 토트넘이 프랭크식으로 빠른 전환을 가져갈 때 유용한 자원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토트넘에 없던 유형이죠. 그래서 많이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적은 크게 두 방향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는 그 팀이 가지고 있는 것을 더 플러스하는 거, 그러니까 퀄리티를 높이는 영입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그 팀에게 없는 것을 가져다주는 방향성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쿠두스는 없는 걸 가져다주는 방향의 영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건 우측에서도 비대칭 백 쓰리를 시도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이제 프랭크 감독이 이 비대칭 백 쓰리라는 그 뿌리를 시즌 중에서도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게 암시되는 그런 위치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쪽에 우도기를 높이 올린 것과 같이 오른쪽에 스펜스를 윙어처럼 높이 올렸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쿠두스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플레이하는 빈도가 늘어나기도 했고요. 이걸 보고 나서 이제 백 쓰리를 적극적으로 시도하는구나, 전반에 그랬던 게 우연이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서 한 단계 발전하면 비단 단순한 백 쓰리 빌드업뿐만 아니라 뭐 벤 데이비스나 부슈코비치 자리에 있는 선수가 가끔씩 공을 가지고 쭉쭉 전진해주면서 또 변수를 일으킬 수도 있는 그런 스토퍼의 활용까지 심화 작업으로 생각해 놓을 수 있죠. 어쨌든 다음 프리시즌에도 이런 경향이 반복이 된다고 했을 때는 되게 중요하게 볼 부분 같습니다. 그 다음은 손흥민 얘기인데요. 손흥민은 몸이 좀 무거워 보였습니다. 사실 공이 없을 때 뛰는 건 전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봤습니다. 뭐 워낙 공간 침투에는 달인 같은 모습을 보여주던 선수라서 그 기본적으로 감은 남아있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공간 있으면 빨리빨리 뛰어주고, 그리고 뛰어들어갈 때 스타트를 끊는 타이밍, 그런 거 같은 건 저는 괜찮다고 느꼈거든요. 그리고 사이드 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다이렉트 패스하는 그런 장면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정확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손흥민이 일 대일 돌파에서 아쉬운 모습들이 좀 많았어요. 나이 이슈일 수도 있고요. 부상 여파일 수도 있습니다. 토트넘이 이제 유로파리그 결승전에 선발 출전하지 못할 정도로 시즌 막판에 부상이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부상의 여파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몸이 좀 무겁다고 느꼈어요. 그리고 일 대일 돌파에서 민첩성 이런 것들이 옛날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옛날에 손흥민은 공 잡고 파바박 하면 그 순간 속도를 수비수가 따라잡을 수 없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민첩성이 약간 부족해서인지 손흥민이 드리블하려고 하는 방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수비들이 대비를 할 수 있는 시간 정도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공보다 먼저 몸이 넘어가는 그런 상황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공은 뒤쪽에 있는데 몸이 앞으로 가서 내가 그 공을 온전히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에서 뺏기는 그런 느낌이죠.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종합하면 보통 우리가 핏이 안 올라왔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풀핏이 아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풀핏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프랭크 체제에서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프랭크 체제에서는 일 대일 돌파 능력이 중요한 상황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솔랑키 얘기도 했던 것처럼 이제 공간 쪽으로 공 떨궈주고 거기서 공을 받고 공격수들이 직접 마무리해야 되는 상황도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렇다면 거기서 슈팅각을 만들 때는 일 대일 능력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해결될 수 있을지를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는 토트넘 여러 가지 바뀐 점들을 볼 수 있었던 경기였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비대칭 백 쓰리 빌드업, 이거는 다음 경기까지 쭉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의미 있는 첫 경기에서 그걸 전반 후반에 했다는 건 어느 정도 중심 뿌리 중에 하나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다이렉트한 공격 그리고 전환 이런 것들의 비율은 조금 늘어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축구 전체가 다이렉트한 축구는 아닙니다. 하지만 짧은 패스의 숫자가 조금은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대신 롱패스의 중요성이 더더욱 높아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시즌이기 때문에 용병술 같은 부분은 확인하기 어려웠던 게 좀 아쉬웠습니다. 이건 뭐 시즌이 들어가야 알 수 있는 부분들인데 우리가 어떤 자리가 부족한지, 지금 경기 내에서 컨디션이 안 좋은 선수가 누구인지, 우리 벤치에 앉아있는 선수 중에 누가 컨디션이 좋은지 이런 거 판단하는 거 감독의 아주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 프리시즌이라서 그냥 교체를 열한 명 통째로 해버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확인될 수 없었던 게 아쉬웠다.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느꼈습니다. 여러분이 보신 토트넘의 첫 경기는 어땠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